빗면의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가로, 세로 길이가 각각 a 네제곱, b제곱, a, b세제곱, 높이는 a제곱, b제곱인 직육면체 모양의 벽돌을 빈틈없이 쌓아서 가장 작은 정육면체 만든다. 그러면 직육면체 벽돌이 이렇게 있는데 가로는 a 네제곱, b제곱, a, b 세제곱, 높이는 a제곱, b제곱. 요런 직육면체를 쌓아가지고 정육면체를 이렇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면 가로, 세로 높이의 길이가 다 똑같아야 되는데 지금 A, B가 서로 다른 소인수야. 그 얘기는 얘네들은 소인수 분해라고 생각해도 돼. 소인수 분해. 소인수 분해. 그러면 세 변의 길이가 A 네제곱, B제곱, A, B 세제곱, A제곱, B제곱이면 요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얘네들의 배수겠지, 배수. 그리고 다 똑같아야 되니까 공배수 중에서 또 가장 작은 거니까 최소 공배수 찾으면 되겠지? 이 세 길이의 최소 공배수는 A는 소인수가 지금 네 개가 가장 많은 거지. 네 제곱. B는 세제곱이 가장 많지. 따라서 한 변의 길이를 A 네제곱, B 세제곱으로 하는 그 정육면체의 벽돌을 어, 만들면 될 것 같아. 그럼 가, 이때 필요한 벽돌의 개수. 가로가 지금 A 네제곱, B제곱이잖아. 근데 전체 한 변의 길이가 A 네제곱, B 세제곱이니까 어떻게 하면 돼? 가로에는 몇 개가 들어가겠어? A 네제곱, B 세제곱 나누기 원래 그 작은 직육면체 한 변의 길이. 그러면 B개 들어가지, B개. 이게 A, B가 소인수기 때문에 자연수란 말이야, 자연수. 또 어, 세로는, 세로에는, 세로는 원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A 네제곱, B 세제곱이고 원래 한 변의 길이가 A, B 세제곱이니까 나눠주면 A 세제곱 개가 들어가겠다. 그 다음에 높이는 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A 네제곱 B 세제곱인 거잖아. 작은 거는 A제곱 B제곱이지? 나눠주면 개수가 A제곱 B개. 벽돌의 개수는 요거 다 곱해주면 되겠지? B 곱하기 A 세제곱 곱하기 A제곱 B 해서 A 다섯 제곱 B제곱 개가 되겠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서는 요 A, B가 서로 다른 소인수니까 자연수라는 게 중요했어. 그 다음에 이제 십 번 문제 보자. 십 번 문제는 십 번 문제 보면 지금 한 개에 육천 원짜리 컵이 있거든? 그런데 구입 가격에서 칠 퍼센트 할인해주는 쿠폰이랑 이천 원 할인해주는 쿠폰이 있는데 둘 중에 한 가지 쿠폰만 사용할 수 있어. 머그컵 몇 개 이상 살 경우 칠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이 더 유리한지 구하시오. 우선은 머그컵을 그려, 그러면 X개 산다고 해보자. X개. 어, X개를 샀을 때 지금 한 개에 육천 원이잖아. 그럼 칠 퍼센트짜리 쿠폰을 산 경우에는 한 개가 육천 원이고 X개 산 거니까 육천 엑스 원이지? 여기서 칠 퍼센트 할인해주면 곱하기 백분의 구십삼 하면 되겠지? 요만큼 가격인 거고, 어, 이천 원짜리 쿠폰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원래는 육천 엑스잖아. 거기서 이천 원 이렇게 빼는 거지. 이것도 단위는 원이고.
그런데 머그, 어, 칠 퍼센트가 더 유리하다는 얘기는 요게 더 저렴하다는 거지. 저렴. 그러면 이제 부등식 어떻게 세우면 돼? 요게 육천 엑스 곱하기 백분의 구십삼이 육천 엑스 빼기 이천 원보다 저렴하다, 더 싸다. 요렇게 부등호 쓰면 되겠지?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다. 좌변에 영 두 개 약분하면 육십 곱하기 육십 엑스 곱하기 구십삼은 여기는 그러면 육천 엑스 빼기 이천이지. 어, 좌변으로 x 다 이항을 해보면 이게 육십 엑스 곱하기 구십삼 빼기 육십 곱하기 백 엑스가 마이너스 이천 이렇게 되겠지? 좌변을 부, 그 분배 법칙을 잘 쓰면 계산이 간단해질 것 같아. 음, 조금 잘 써볼게. 육십 엑스 곱하기 구십삼이잖아. 여기를 육십 엑스 곱하기 백으로 바꾸자. 육십 엑스 곱하기 백. 육십 엑스 곱하기 백. 그러면 육십 엑스 지금 똑같지? 육십 엑스, 육십 엑스. 그럼 분배 법칙 어떻게 쓰면 돼? 육십 엑스로 묶어주고 구십삼 빼기 백이라고 하면 되겠지? 요게 마이너스 이천보다 작다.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칠이잖아. 요거 잠깐 오른쪽에다가 쓸게. 그럼 육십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칠이 마이너스 이천보다 작다는 거지? 마이너스 이천보다 작다. 양변에다가 육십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칠 엑스는 육십으로 나누면, 어, 영 하나 지워주고 육분의 마이너스 이백, 또 마이너스 칠을 나누자. 그럼 x가 사십이분의 이백보다는 크다가 되겠지? 그럼 이로 나눌 수 있지. 이게, 어, 이로 약분하면 이십일분의 백. 백 나누기 이십일. 그러면 이게 사, 팔십사. 그럼 x는 사 점 얼마 얼마보다 큰 거지. 그럼 x는 몇 개 이상 사면 돼? 다섯 개 이상. 답은 다섯 개 이상. 사면 칠 퍼센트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 이제 십일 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 우선 필기 잘 하고, 어, 그 다음에 넘어오도록 하자. 일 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자연수 x가 세 개일 때 요거 일단은 풀어줘야겠다. 그지? 양변에 최소 공배수 십이를 곱하자. 그러면 사, 이 엑스 빼기 일, 마이너스 삼, x 더하기 일, 이 에이 이렇게 되지? 분배법칙 써서 정리. 팔 엑스 빼기 사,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삼은 이 에이보다 작다. 팔 엑스 빼기 삼 엑스는 오 엑스, 마이너스 칠은 이 에이보다 작다. 그러면 양, 좌변에는 x만 남기고 우변은 다 상수들로 이렇게 정리를 하자. 자, 양변에 오로 나눠야 되겠지? 오분의 이 에이 더하기 칠보다는 작다. 요걸 만족하는 자연수가 세 개래, 세 개. 그러면 수직선에다가 그림을 그려봐봐. x축이 있고 여기 오분의 이 에이 더하기 칠이라는 숫자가 있어. 그럴 때 x의 범위는 요거는 포함하지 않으니까 빵꾸, 그 다음에 작다니까 왼쪽이지? 요쪽, 요쪽. 여기에 들어오는 자연수가 세 개래, 세 개. 그럼 어떤 자연수들인 거야? 일, 이, 삼이겠지? 일, 이, 삼.
일, 이, 삼이 이렇게 들어올 거야. 그러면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의 위치가 궁금한 거지. 여긴 사가 있으면 안 되지. 그 사는 이쪽에 있어야 돼. 사는 얘보다 오른쪽에 있어야 되겠지? 근데 또 잘 생각을 해봐봐. 그러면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이 자, 사보다는 작아야 되고 삼보다는 커야 되는 건 확실하잖아. 근데 등호가 들어갈 수 있는지 생각해봐야 돼. 등호가. 만약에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이 사면 어때? 사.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이 사다라고 한다면 이게 사다. 그럼 요 사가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인 거잖아? 그러면 x는 얘보다 작은 거니까 그래도 요 안에는 일, 이, 삼밖에 없지. 그래서 오분의 이에이, 이에이 더하기 칠은 사가 돼도 괜찮다. 등호가 들어가도 괜찮다. 자, 만약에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이 삼이라면 삼이면 어때? 수직선이 있고 여기 삼이 있는데 여기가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이래. 그럼 x는 얘보다 작은 거지. 요때는 요 안에 일하고 이밖에 없지. 그러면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은 삼이 되면 안 되겠지. 따라서 요렇게밖에 안 돼. 요렇게. 사는 되지만 삼은 안 된다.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이 사 위에 올라가도 사는 포함되지 않아서 일, 이, 삼이지만 오분의 이에이 더하기 칠이 삼이 돼버리면 삼은 포함이 안 되잖아? 그러면 자연수는 일, 이 두 개밖에 안 가지게 되지. 그래서 범위가 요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야. 자, 이제 양변에 오를 곱해줘야 되겠지? 오 곱하면 십오, 여기는 이에이 더하기 칠, 여기는 이십, 작거나 같다, 작다. 양변에 칠을 빼면 팔, 여기는 십삼, 이로 나누면 사, 이분의 십삼, 이분의 십삼이면 한 육 점 오. 그러면 만족하는 A, 모든 정수 A, A는 뭐야? 오하고 육이지? 더해서 십일이 되겠다. 정답은 사 번. 이제 십사 번 문제 같이 보자. 어, 원래는 한 변의 길이가 삼 엑스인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지금 요렇게 생긴 정사각형 색종이였거든? 근데 이거를 겹쳐서 붙인 거야. 일곱 장을 요렇게 폭이 사가 되도록 겹쳐서 붙였다. 그럴 때 어, 이 만들어진 직사각형 띠의 넓이 구하는 문제. 그럼 가로랑 세로를 알아야 되는데 우선은 세로는 삼 엑스지? 세로는 삼 엑스. 가로가 문제야, 가로가. 차근차근 생각해보자. 자, 정사각형이 만약에 하나가 있을 때는 겹쳐진 부분이 없어. 근데 두 개를 겹쳤어. 두 개 붙이면 어떻게 돼? 정사각형 두 개면 겹쳐지는 부분이 몇 개? 부분이 한 개 있지, 한 개. 정사각형 세 개면 어때? 겹쳐지는 부분이 두 개 있겠지. 세 개면 겹쳐지는 부분이 두 개. 자, 그러면 일곱 개를 지금 붙였지? 그럼 겹쳐, 겹쳐지는 부분이 몇 개 있는 거야? 겹쳐지는 요 부분이 여섯 개 있겠지, 여섯 개.
그러면 겹쳐지지 않았더라면, 겹쳐지지 않았더라면 가로의 길이가 원래는 삼 엑스가 일곱 개 있었는데 몇 개가 겹쳐진 거야? 여섯 개. 길이는 사씩. 사씩 여섯 개가 겹쳐진다. 이렇게 빼면 돼. 정리하면 이십일 엑스 빼기 이십사가 바로 가로의 길이. 따라서 넓이는 가로 이십일 엑스 빼기 이십사 곱하기 세로, 세로는 곱하기 삼 엑스. 분배 법칙을 써서 정리하자. 분배 법칙 해주면 어, 삼 곱하기 이십일은 육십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곱하기 삼은 칠십이 엑스. 요게 바로 넓이.